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플 전문 유튜버 백현우입니다. 우리 엑스알피 리플 보도록 할 텐데 현재 리플 오늘 새벽 시간에 무려 삼천구백 원대, 사천 원대 가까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간 최고 기록을 돌파했습니다. 지금 리플은 계속 올라가는 모멘텀과 거래량을 보여주면서 많은 분들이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이거 이렇게 계속 올라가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리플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조정받았던 모습이 익숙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다시 떨어지면 어떨지, 이대로 올라가는 건지 아니면 내려가는 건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호재는 좀 많이 나와주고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오늘부터 리플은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모멘텀 없을 겁니다. 물론 여기서 잠깐 떨어지는 거 나올 수 있어요. 나올 수 있는데 그게 다 세력들의 의도적인 하락세 조정이고 이 조정이 끝나면 엄청나게 펌핑을 계획하고 있는 모멘텀이 있습니다. 자, 리플은 십억 달러의 매입을 완료하면서 에버노스가 리플의 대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리플이 히든로스를 인수하면서 리플 프라임까지 출범했죠. 계속 이런 인수 그리고 출범 등등 호재성 재료들이 많이 쌓여지고 있고 이티에프 모멘텀을 강화하면서 삼 달러 이상의 돌파 기대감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헥토 파이낸셜은 리플과 손잡고 글로벌 결제망 진입의 본격화 시작을 앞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리플 여러분들도 제가 보여드린 거 구글 검색하시거나 네이버 검색하시면 리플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 호재성 재료들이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절대 알지 못할 거, 아니 호재성 재료들이야 계속 나와줬던 거 아는데 그러게 떨어졌다가 크게 올라갈 모멘텀은 아닌 것 같은데, 네, 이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큰 상승 모멘텀은 아니겠죠. 당연히 제가 말씀드릴 건 지금부터 진짜입니다. 자, 리플은 바로 곧 lockup 해제 일정이 풀린다라는 소식이 있는데요. 아, 잘 나가다 또 lockup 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상식 아니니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리플의 현재 금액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인데요. 대부분 lockup 해제라고 하면 표와 그래프로 정리된 자료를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거 유튜브 정책 때문에 제가 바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조금 이따가 풀어서 보여드릴 건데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이 자료가 중요한 이유, lockup 해제가 중요한 이유가 해당 자료 플러스 딱 한 가지 자료만 알게 된다면 앞으로의 금액을 예상할 수 있는 금액 지표를 완성시킬 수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 일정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어, 아닌데 나 리플 이렇게 검색도 많이 해보고 리플에 lockup 해제를 검색해보니까 뭐 꽤 나오는 것 같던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찾은 자료는 가짜입니다. 왜 제가 이렇게 확신하느냐? 제가 재단에서 자료를 직접 가져왔고 이 자료랑 교차 검증을 하기 위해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습니다. 약 열아홉 개의 자료 중 세 개는 심지어 거래소에 있는 자료였고요. 열아홉 개 중 몇 개가 가짜일까? 그래도 거래소도 있고 하니까 한 한 대여섯 개는 진짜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이게도 열아홉 개 중 열아홉 개 무려 백 퍼센트 자료가 다 가짜였습니다. 물론 제가 진짜 자료를 못 찾은 걸 수도 있죠. 하지만 제가 열아홉 개나 찾았는데 열아홉 개가 다 가짜였다는 건 여러분들이 찾은 자료도 가짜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악용할 여지가 너무 높고 인터넷에 가짜 자료가 판을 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자료를 찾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어디까지 올렸다 뺄 건지에 대한 세력재단의 계획을 찾기가 어려운 겁니다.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리플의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고 뻥튀기시켰다라고 폭로했었는데 이게 언제냐? 여기서 주봉 차트를 보고 기존의 리플 여기 육백 원대 칠백 원대에서 무려 오천 원대 가까이 올라갔고 엄청난 상승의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고 심지어 이거 조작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만큼 찾기가 어려울 뿐더러 여러분들이 여기에 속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lockup 해제 일정 있는 거 알겠고 이제 어차피 lockup 해제 있으니까 올라가겠네 생각하시는 분들 어디까지 올라갈지, 언제 올라갈지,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고 들어간다라는 건 이 중간중간 나오는 개미털기에 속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lockup 해제 하나만 아시면 안 되고 세력들이 어떤 걸 꾸미고 있고 호재는 뭐가 있으며 악재는 어떤 것들이 나와주는지 이런 모든 자료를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손해보지 않을 수 있고 제가 모든 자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lockup 해제에 대한 부분이 좀 깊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 뭔데 자꾸 유난 떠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lockup 해제에 대한 부분만 먼저 짚어드리고 나머지 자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중요한 겁니다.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사기를 당했다라는 분들이 좀 있어서 사기가 어떤 건지 잠깐 설명드리면 영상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불법 리딩방을 운영한다거나 불법적으로 텔레그램을 통해서 수상한 이득을 취하는 것들은 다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 불법 리딩, 텔레그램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할 줄도 모르기 때문에 혹여나 불법 리딩을 한다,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백 퍼센트 사기니까 절대 속으시면 안 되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lockup 해제의 개념부터 짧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lockup 해제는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소리냐? 자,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에 수천억, 몇십억, 몇백억 조 단위로 투자를 진행합니다. 그러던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기존에 투자했던 이 고래, lockup 해제, lockup이 묶여있는 물량을 팔고 싶겠죠. 하지만 처음부터 많은 물량을 팔아버리게 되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이니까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했을 텐데 이거를 상장됐으니까 높은 금액으로 팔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건데 다 풀어버리게 되면 시장이 많이 혼란스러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 풀 수가 없습니다. 그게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lockup 묶여있는 걸 해제 조금씩 풀어주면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정해진 시간 그리고 금액 이런 게 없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풀렸다라고 대부분 많이 얘기를 할 텐데 lockup 해제 일정은 그만큼 극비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지금 세력 고래가 이걸 묶여있는 자금을 팔기 위해서 펌핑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 일정을 알게 된다면 여기에 같이 타게 되면서 시장의 혼란을 또다시 야기할 수 있고, 또한 이 물량이 묶여있는 기관과 투자자, 초기 투자자도 마찬가지로 높은 금액에서 팔고 싶지 적은 금액에서 팔려고 처음부터 투자를 진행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위험하다. 즉 lockup 해제 일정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일정이 아니다라는 거죠. 뭐 아닌데 인터넷에 쳐보니까 나오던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긴 하지만 사실상 비공식에 가까운 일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토대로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lockup 해제 일정이 중요한 이유가 해당 자료 그리고 딱 한 가지 재료만 더 알게 된다면 금액 지표가 완성된다고 했죠. 어디까지 올렸다가 또 펌핑 후 어디까지 빼버릴 건지에 대한 계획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지만 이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상에서 다 풀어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과 채널이 모두 삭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해서 제가 고민 끝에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일삼삼으로 숫자 삼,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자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해드릴 거고요. 자료를 받아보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많은 손해를 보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세력들이 어떤 걸 꾸미고 있고 호재와 악재가 어떤 것들이 나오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다 최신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타점까지 다 정리해드릴 테니까 숫자 삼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최대한 도와드리려고 문자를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영상으로 풀어드린 적 몇 번 있었는데 제 영상 자료를 그대로 퍼가서 마치 자기가 만든 것처럼 악용하는 유튜버도 있었고, 또 그렇지 않더라도 영상이 정책 위반이라고 너무나 많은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고 삭제가 되고 채널까지 삭제됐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런 경험 하지 않으려고 여러분들께 도움을 직접적으로 드리지 못하는 부분이 발생할까봐 문자로 전달해 드리는 거니까 문자 삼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모르는 부분 있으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확인하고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